네, 반갑습니다. 한국 정보 인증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가격 6,210원이고요. 1.8% 상승하고 어제 자로 금요일장 마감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늘 11월 1일 토요일입니다. 토요일 날 제가 굳이 영상을 찍는 데는 반드시 이유라는 걸 가져왔죠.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, 이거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. 한국 정보 인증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준비하고 있다는 점 제가 확인을 했기 때문이에요. 신선한 호재가 준비되어 그럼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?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더 싸게 더 많이 살려고 노력이라는 걸할 겁니다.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으면 끄집어 내리는 건 당연한 거고 막 흔들 거예요. 이거를 모르는 개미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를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. 010-3040242 인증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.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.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. 제가 두 가지 우제 있다라고 말씀드렸죠. 기사 전문가와 함께 몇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. 어떤 기사 언제 나갈지 싹다 적혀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 있겠어요? 첫 번째 우제 나가는 날짜 적혀있습니다. 그 날짜 확인하시고 첫 번째 우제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살려고 노력하시면 돼요. 우제 나갈 거고 실금 상승할 겁니다. 거기에 10%, 20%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두 번째 우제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. 얘가 야금야금 계속 올라가다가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을 만들어 줄 겁니다. 이두 번째 우제 보시고 나서 싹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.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거예요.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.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는 거예요. 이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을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니까 내가 조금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. 010 3040242 5 인증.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릴게요. 자, 인증. 보안 관련 주죠. 갈 수밖에 없는 이유. 뭐, 수백 가지입니다. 수백 가지. 정부가 일단 디지털 정책 육성 시동하고 있고, 대통령실이 지금 블록체인 관련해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. 갈 수밖에 없는 이유. 만들어졌고, 재무 상태, 자본 상태. 배당까지만 보더라도 이 관련해 가지고 얘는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일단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 읽어보시고 판단하세요. 010-3040-2452 인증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. 자 오늘 보시다시피 11월 1일 토요일이에요. 토요일날 제가 굳이 영상을 왜 찍고 있을까요? 보시면은 깜부 치킨 효과 터져가지고 삼성전자가 이 난리를 치고 11만 전자 다가가고 있고 젠슨 황이 이재용 회장과 러브샷 때리면서. 14조 규모의 GPU 공급을 약속한 상황이에요. 한국이 이제 AI 주권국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GPU가 없어서 못 하는 것들을 이제 할 수밖에 없게 됐다는 거예요. 그러면 뭐가 나올까요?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단한 분도 없을 겁니다. 자, 오늘 산 종목이 내일 이런 식으로 상한가를 간다. 얼마나 꿈감 같아요. 그럼 이 급등주가 어떻게 만들어지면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우리나라 주식, 아니 전세계 주식은 절대 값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 발행 주식이라는 건데요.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. 이 절대 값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막 해요. 매집을 하고 나면 어떻게 돼요? 시중에 파는 사람이 없어요. 그럼 풍기 현상이 나올 거고, 요 호가창이 아주 얇아질 겁니다. 그때 기사라는 게 나오면은 빵 뚫으면서 급등을 하고 그거 안 팔면 이렇게 상한가 묶여 있는 거예요. 자 이해하셨죠? 그 급등 종목 제가 깔끔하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거두절미하고 010 3040 2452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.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요렇게세줄 심플하게 딱 보내드릴 테니까 직접 어떤 종목인지 읽어 보시고 아 내가 주식을 조금 해 봐서 이 가격이면 충분히 이해가 되고 PER 보시면 아실 거예요. 와, 이거 정말 진짜 우량 종목이고 자본도 빵빵하고 배당까지 있는 종목이니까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제가 심플하게 세줄 보내 드릴 테니까 010-3040-2452 급등 문자 두 글자 딱 남겨 주셔서 빠르게 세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제가 어떻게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냐? 기사가 언제 어떻게 나올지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. 자, 기사마다 이런 게 언제 어떻게 나올지 알고 있으면 어떻게 될지 뭐 당연히 아실 거라 생각하는데 이 기사 같은 경우에는 S급 기사입니다. S급 기사. 쨘스랑이 깐부치킨 가서 치킨을 한잔 때렸대. 이거는 깜부 치킨이 무조건 상한가 갈 수밖에 없다는 걸 초등학생도 알 수가 있을 거예요. 자, 그 정도급의 S급 기사가 나올 거고요. 자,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? 날짜도 알려 드릴게요. 2025년 11월 22일 날 나올 거예요. 22일 날요 날이 토요일이에요. 토요일. 그러면은 20 1일, 금요일까지만 야금야금 내려갈 때잘 모아놨다가 토요일 날 난리나죠? 그러면 월요일 날막 들끓고 있다 상한가 갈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은 상한가 가죠? 상한가 가고 나서 파는 게 아니라 요거 풀리지 않는 이상은 기다리고 다음날 이 현상 가는지를 봐요. 2연산 가면 또 기다리고 3연산 가는지 보고 4연산 가는지 보고 상한가 안간날안간날싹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. 바로 이해하셨죠? 아주 심플하죠? 010-3040-2452 급등 문자 두 글자 남겨주셔서 종목명, 목표가, 매수, 추천가 이렇게 세줄 받아가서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. 좋아요, 구독 눌러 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